창세기 이십 장 말씀입니다. 창세기 이십 장 말씀은 아브라함이 또 실수를 또 잘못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은혜를 베푸신 그러한 말씀입니다. 우리는 창세기 십이 장에서 아브라함이 애굽으로 독단적으로 내려가서 자기가 이제 죽을 것 같으니까 자기 아내 사라를 이복누이라고 속여서 그 애굽의 바로 왕이 사래를 이제 아내로 삼게 되는 그런 장면 말씀을 읽었습니다. 그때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바로 왕이 그렇게 못하도록 개입하셔서 아브라함이 그때 큰 깨달음을 얻고 자신의 잘못을 알고 이제 다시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 베델로 올라가서 거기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이제 다시 신실하게 이렇게 살게 되었었는데, 그때가 아브라함의 나이 칠십오 세, 그러니까 막 가나안 땅에 왔을 때 있었던 일입니다. 초기라서 그런 실수를 할 수도 있겠다 우리가 생각할 수 있었고, 또 여하튼 예배의 처소를 떠났을 때 그런 일이 발생했다는 것을 우리가 깨달았는데, 지금 이십 장의 이 사건은 이제 아브라함이 이삭을 얻게 되는 바로 그 해입니다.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나이 구십구 세. 그때 사라가 잉태해서 다음 해인 아브라함 백 세 때, 사라 구십 세 때 아들 이삭을 낳게 되는 것이니까 거의 이제 아브라함의 말년이라고도 볼 수 있는 것이죠. 지난 한 이십사 년의 세월을 지냈던 것입니다. 이제 아브라함은 정말 성숙한, 믿음이 성숙한 그러한 나이고 또 그렇게 됐던 상황이죠. 그런데 오늘 이십 장의 이 사건은 참 뜻밖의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. 처음 범했던 죄를 아브라함이 다시 범하고 있는 것이죠. 무슨 이유인지는 모르지만 아브라함이 또 다시 그, 이 가나안 땅을 벗어나서 그랄 땅으로 지금 가고 있는 거죠. 그랄이라 하면 지금은 그 블레셋을 말하는 것이, 블레셋의 한 땅이니까 남쪽으로 내려간 것은 아니고 이번엔 또 서쪽으로, 가나안 지역을 벗어나서 서쪽으로 이번에는 이제 가게 됐는데, 그렇게 예배의 자리를 이렇게 벗어나는 순간 다시 아브라함이 죄를 범하게 됐다는 것이 똑같은 죄입니다. 이번에도 그랄의 그 아비멜렉 왕에게 죽을 것 같으니까 자기 아내가 이복 동생이다 이렇게 속여가지고 그 뭐 자기 목숨은 지금 보존을 했지만 이 모든 하나님의 계획이 이 수포로 돌아갈 상황이 된 것이죠. 잘 이십사 년간 잘 참고 이제 마지막 하나님께서 그 사라에게 자식을 이제 주실 타임에 이런 범죄를 하게 된 것이죠. 그러니까 모든 것이 이제 다 수포로 돌아갈 이제 아주 절대 절체절명의 위기에 빠진 이런 상황이라는 것이죠. 어, 물론 다시 하나님께서 또 막으셨죠. 여기 보니까 막으셔서 이렇게 그 약속을 이제 신실하게 이루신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보는데, 문제는 이 아브라함이 왜 이십사 년 잘 하다가 그 마지막 끝에 가서 실수를 했을까 하는 것입니다. 그 이유가 무엇일까? 그 이유는 결국 역시 이번에도 그랄 땅으로 가는 예배의 자리를 벗어나는 이런 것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. 따라서 우리는 아무리 신앙생활, 신앙이 좋고 지금까지 잘 해왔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고 예배의 자리를 떠나면 그 누구라도 다시 원래대로 돌아갈 수 있다 하는 그런 사실이죠. 그래서 저도 목회자로서 이렇게 늘 새벽 예배를 인도하고 이럴 때는 신, 신실하게 살아가게 되는데 휴가를 한다든지 그래서 예배를 걸을 때 보면 굉장히 약해지는 이런 모습, 자신을 느끼게 됩니다. 그래서 인간은 참 연약한 존재입니다. 하나님을 떠나고 우리가 예배의 자리를 벗어나면 신앙이 제대로 유지되기가 참 어렵다는 사실을 우리 오늘 본문을 통해서 분명하게 깨닫습니다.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이 예배의 자리, 하나님 곁을 떠나서는 안 된다 하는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. 물이, 아, 고기가 물을 떠나면 죽지 않습니까? 우리가 하나님 곁을 떠나면 죽는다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말고 항상 우리가 할 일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다. 힘써서. 그래서 히브리 기자가 많은 사람들이 당시 로마의 핍박을 받고 믿음을 잃고 할 때에 그들에게 권면하는 것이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다른 사람들의 습관과도 그리하지 말고 모이기에 힘쓰라. 그날이 가까우니라 하면서 모이기에 힘쓸 것을 매우 강조했습니다. 그런 핍박과 마귀의 유혹과 이런 상황에서 이 세속의 물결이 흘러가는 이 세, 세상 속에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은 모이기에 힘쓰는 것입니다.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입니다. 현대 교회는 자꾸만 세상에 많은 것 때문에 모이기를 자꾸 꺼려합니다. 그래서 예배 시간도 줄어들고 사람들이 편하게 일주일에 한 번 주일 예배만 드리면 다 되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고 살아갑니다. 그런데 그, 그렇게 살아갈 때 과연 그 믿음이 유지가 될 수 있을까? 의문인 것이죠. 그래서 우리가 새벽마다 이 예배의 자리, 설령 교회에 못 나오는 한이 있더라도 자기, 자기 처소에서 하나님과 이 교제하는 것을 멈추면 결국 실수하고 아브라함 같은 이런 실수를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우리는 끝까지 하나님 앞에 가는 그날까지 우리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과 이 교제하는 교제의 끈을 놓쳐서는 안 된다 하는 것을 우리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분명히 깨닫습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 깨닫게 되는 것은 인간은 다 연약한 존재구나. 아브라함도, 믿음의 조상이라고 하는 아브라함도 그 말년에 이런 실수를 범하는데 하물며 우리겠습니까? 우리도 자주 넘어지는 것이죠. 우리 인생에서 늘 하나님을 신실하게 섬겨야 될 우리가 때로는 넘어질 수도 있어요. 그렇지만 그래도 하나님은 우리를 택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를 끝까지 구원하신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실수한 아브라함을 위해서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아비멜렉 왕을 막으시고 다시 회복시키신 것이죠. 그래서 이 아브라함이 기도하면 아비멜렉과 그 가족이 태가 닫혔던 것이 다시 열릴 것이다 라는 말씀까지 하시면서 아브라함에게 다시 회복의 기회를 주시죠. 그래서 아브라함이 이제 깨닫고 다시 이제 회복이 됩니다. 다 하나님의 은혜죠. 아브라함이 특별히 잘해서 이렇게 된 게 아닙니다. 그냥 하나님이 이렇게 하신 것이죠. 십칠 절 읽어보겠습니다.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기도하매 하나님이 아비멜렉과 그의 아내와 여종을 치료하사 출산하게 하셨으니, 이 다 하나님의 은혜로 아브라함이 다시 기도하는 사람이 되고 회복이 되었다는 것입니다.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지금 이 자리에 있을 수가 없지요. 우리도 세상 속에 그저 살아갈 존재인데 하나님 특별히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 때문에 우리를 다시 하나님 앞으로 이렇게 불러주신 것입니다. 저는 이 새벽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오게 된 것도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. 주의 성령께서 우리 마음을 이렇게 역사하시는 것이에요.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인도하심으로 이렇게 온 것이죠. 그래서 우리가 늘 그 하나님의 은혜에 더욱더 감사하는 그러한 삶. 그리고 가능하면 우리는 예배의 자리를 떠나지 않고 나의 평생에 주님과 내가 함께하리라 하는 그런 믿음으로 믿음을 지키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